안녕하세요. 콜레나는 언니 헬시언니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뉴스킨 울트라 에센스입니다. 인간은 누구나 이십 대 이후에 개인의 차이는 있지만 서서히 노화가 진행된다고 하는데요. 예, 우리 피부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느 순간 거울을 보았을 때 급노화가 진행되었다고 생각이 들었을 때 피부과 시술을 고민하시게 되는데요. 일반적인 시술은 주름과 탄력을 좋아지게 위해서, 어, 원인을 해결하는 방식보다는 눈에 보이는 것에 집중하다 보니까 일시적으로, 어, 당기거나 넣는 것을 진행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얼마 가지 않아 피부가 원상태로 돌아가거나 더 기능이 나빠질 수 있습니다. 단지, 어, 눈으로 보여지는 결과에 집중하는 것보다 피부의 개선에 도움을 주는 원인을 찾다 보면 피부는 점점 더 좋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피부의 진피에는 탄력을 유지시켜주는 엘라스틴이라는 물질이 있는데요. 어, 이 엘라스틴의 생성에 도움을 주는 게 에토신이라는 성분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울트라 에센스에도 에토신 성분이 있는데요. 이 에토신은 마돈나가 전신에 발랐다고 해서 바르는 보톡스로도 굉장히 유명합니다. 네, 저희 엄마 또한 이 울트라 에센스의 매니아신데요. 다른 건 몰라도, 어, 이 울트라 에센스를 저녁에, 어, 이렇게 하나를 전체 얼굴에 다 바르시거나 한쪽 얼굴에 한 알씩 이렇게 두 알씩 쓰시게 되면 이 한 통에는 육십 알이 들어있는데 한 달 내지 정도, 한 달에서 두 달 정도 내지 쓰고 계십니다. 옛날에는 그 보톡스라든지 이제 이런 것도 맞으셨는데 세월이 지나감에 따라서 이렇게 얼굴이 처지면서 되게 부자연스러워 보이셔서 사진도 잘 안 찍으셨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굉장히 사진도 잘 찍으세요. 네, 이처럼 울트라 에센스를 바르시면서 피부에 좋은 습관과 라이프 스타일을 관리해주면 더 오랫동안 좋은 상태를 유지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 헬시 언니와 바르는 보톡스 울트라 에센스를 같이 발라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뚜껑을 열고 요거 바르는 보톡스 하나를 꺼내서 요 끝에를 따서 요렇게 여기 눈 밑에 조금 통통해졌음 하는 부위에 좀 발라주세요. 찍어서 이렇게 콕콕콕 하시고 이렇게 펴 발라주신 다음에 손의 온도를 조금 높여주시고 요 두 손가락으로 한 일 분 정도 내 얼굴이 올라가라고 요렇게 마사지 해주실게요. 이렇게, 이렇게 이마도 이렇게 올려주시고 실제로 바른 쪽과 바르지 않은 쪽의 탄력이 틀려요. 진짜 쫀쫀하거든요. 이쪽은 쫀쫀. 뭔가 이쪽이 더 차올라 보이나요? 음. 네, 오늘 저와 함께 만나본 울트라 에센스가 궁금하시거나 그 밖에 뉴스킨 제품이 궁금하시다고 하면 상단에 제 연락처로 연락 부탁드리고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안녕.